자, 삼미금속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성공투자를 위해서 귀한 시간 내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든든한 성공투자 파트너 주성현 인사 올립니다. 자, 오늘 날짜 2월 3일 지금 화요일장 마감됐고요. 제가 오늘 저녁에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된 이유는요. 화면 한번 보시면 오늘 고점 얼마입니까? 19,960원, 아니 40원 모자라서 2만원을 못 찍었습니다. 2만원 딱 찍고 안착했으면 오늘 축제 분위기였을 텐데 장 막판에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면서 17,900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윗꼬리가 길게 달리니까 내일 어떻게 하지? 걱정이 되실 것 같아요. 아, 오늘 고점이 천장이었나? 내일 당장 폭락하는 거 아니야? 이런 문자들도 지금 많이 보내주고 계시는데요. 지금 이 시간에도 오만 가지 생각에 불안해서 잠 못 드시는 주주님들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오늘 방송을 켠 이유는 단순히 아, 오늘 10% 오르신 거 축하드립니다 이 말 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 지금부터가 진짜 머니게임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윗꼬리 이거 겁먹을 자리 아닙니다. 오히려 감사합니다 하고 세력의 의도를 파악해야 되는 자리이고요. 그래서 제가 급하게 왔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근심과 걱정 제가 오늘 완벽한 데이터 분석과 수급 해부로 아주 시원하게 뚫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딱 10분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거대 외인 세력이 지금 도대체 무슨 꿍꿍이를 가지고 있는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기 전에 우리가 먼저 큰 그림, 즉 숲을 먼저 봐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이 종목의 진짜 가치가 보입니다. 삼미금속 지금 차트 한번 길게 보시면요. 불과 한 달 전 1월 8일만 해도 7,800원, 7,300원이었던 종목입니다. 그런데 지금 얼마입니까? 17,900원. 단 한 달 만에 주가가 2.5배 폭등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개미들이 으쌰으쌰해서 만들 수 있는 차트가 아니고요. 이건 메이저 세력이 작정하고 끌어올리는 대시세의 구간입니다. 지금 바닥권에서부터 터진 이 거래량들, 그리고 멈추지 않는 양봉행진, 이건 삼미금속이 가진 본업, 단조 부품과 소재 산업에 뭔가 슈퍼 사이클이 왔다라는 방증입니다. 자동차, 중장비, 방산, 지금 2026년에 대한민국 소재 부품주들이 다시 재평가받고 있는데 그 대장이 바로 삼미금속이라는 겁니다. 마치 과거에 에코프로가 미친듯이 올라갈 때처럼 지금 삼미금속은 폭주 기관차입니다. 이런 종목은 섣불리 고점에서 예단하고 내리면 나중에 3만원, 4만원 갈 때 땅을 치고 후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점 19,960원 이 자리가 되게 중요하다는 건데요. 세력이 바보라서 2만원을 못 뚫었을까요? 아닙니다. 2만원이라는 가격은 round figure라고 해서 심리적으로 굉장한 강력한 저항 구간입니다. 여기서는 그동안 바닥에서 샀던 사람들이 야, 많이 먹었다 팔자 하고서 물량을 던지는 구간이에요. 오늘 그 물량을 세력이 한번 받아낸 겁니다. 윗꼬리는 매물 소화 과정으로 보셔야 하고요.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볼린저 밴드 상단을 완전히 찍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건 광기의 영역이고요. 하지만 하단의 보조지표 한번 보십시오. RSI가 지금 하늘을 뚫을 기세입니다. RSI가 70 이상이면 과매수인데 지금 눈대중으로 한번 봐도 지금 경사가 이미 한 70도가 넘어갔습니다. 기술적으로는 분명히 지금 너무 비싸다, 쉬어가야 한다고 신호를 보내고 있지만 그래서 오늘 같은 윗꼬리에서 이 조정이 나오는 게 지극히 정상이라는 거고요. 오히려 오늘 상한가로 닫아버렸으면 내일 더 위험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가 급등하고 있지만 중요한 건 5일선입니다. 5일 이동평균선을 타고 꼿꼿하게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죠. 오늘 비록 밀렸지만 종가 기준으로 5일선을 훼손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추세는 펄펄 끓고 있다는 거고요.
자, 오늘 방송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주성현님, 오늘 윗꼬리 달고 기관도 팔았다던데 끝난 거 아닙니까? 하지만 누가 샀는지를 봐야겠죠. 수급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자 매매 동향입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84,000주를 매도하고 나가셨고요. 그리고 외국인들이 22만 5천주 들어왔습니다. 기관계가 8만 6천주 나갔고 금융투자도 8만 6천주 나갔습니다. 기타 법인에서도 4만 6천주, 내외국에서도 소폭 매도 나왔고요. 자, 개미들 무서워서 팔았습니다. 기관도 차익 실현하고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 물량 누가 다 받아먹었습니까? 외국인들이 22만 5천주 받았습니다. 보시면 오늘 이 고점에서 19,000원, 18,000원 하는 이 비싼 구간에서 외국인이 무려 22만 주를 쓸어 담았습니다. 지난주 1월 28일에 100만 주 들어왔던 그 외인 형님들이 오늘도 나가지 않고 오히려 더 샀다는 겁니다. 외국인들이 바볼까요? 고점에서 이렇게 19,000원에서 꼬리 물고 내려오는 걸 이렇게 22만 주나 살까요? 고점에 물려서 손해보려고 산 거 아니고요. 그들은 더 높은 곳을 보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개인들이 던진 물량, 기관들이 던진 물량, 외국인들이 고맙다고 하고서 밑에서 다 받아 먹었죠. 이건 뭐다? 아직 시세 안 끝났다. 2차 폭등 준비한다라는 강력한 시그널입니다. 그러면 내일 수요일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오늘 윗꼬리는 잊으세요. 오늘은 오늘인 거고 진짜 승부는 바로 내일입니다. 제가 시나리오 딱 두 가지로 압축해 드릴게요. 내일 시초가가 살짝 눌릴 수 있습니다. 오늘 많이 올랐으니까요. 하지만 17,000원, 17,500원 라인을 지켜주면서 외국인 매수세가 아침부터 다시 들어온다. 이건 N자형 눌림목입니다. 잠깐 쉬었다가 다시 2만원 뚫으러 가는 거고요. 이때는 기존 주주님들은 강력하게 홀딩입니다. 흔들리지 마시고요. 만약 내일 아침에 외인이 갑자기 배신을 때리고 매도 물량을 쏟아내민다면 16,000원을 강하게 깨고 내려간다. 이때는 조심해야 됩니다. 단기적으로 14,000원까지 조정이 깊어질 수 있고요. 이때는 일단 수익 실현하시고 밑에서 다시 잡는 전략으로 다시 가야 됩니다. 주주님들 주식은 올라갈 때 파는 겁니다. 내일 장중에 호가창 보면 정신 없으실 거예요. 빠지네 팔까 하다가 반등 나오고 오르네 할까 살짝 윗꼬리 말고 혼자서는 대응하시기 힘듭니다. 제가 방송에서 계속 이렇게 알려드려도 라이브라 시간 차이도 있고 여러분이 혼자 하시다가는 타이밍 다 놓치고 나중에 저한테 와서 도와달라 하십니다. 제가 그게 너무 답답해서 여러분들 이번에 확실하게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내일 아침 장 시작 전에 그리고 장중에 외국인 수급 실시간으로 체크해서 외국인 매수 들어온다, 홀딩하셔라, 지지선 변경됐다, 진입 타이밍 변경됐다, 청산 타이밍 이때다, 이렇게 제가 잡아드릴 겁니다. 자, 화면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010-6890-3070 제 번호입니다. 제 번호로 간단하게 종목명 삼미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아니면 저 힘내라고 주성현 화이팅 이렇게 남겨주셔도 되고요. 돈 드는 거 10원 한 장 없습니다. 그냥 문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제가 아, 이분 내 영상 보고 공부하려는 우리 구독자님이시구나 하고서 제가 딱 확인하고 내일 아침 장 시작 전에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1차적으로 먼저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문자 오시는 대로 도움 받으시면 되고요. 이게 방송 보고 뒤늦게 따라 하시는 것보다 100배, 1000배 빠르고 확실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또 이러면 네가 그렇게 잘하면 혼자 벌지 왜 알려주냐 하시는 분들 계세요. 맞습니다. 저 혼자 해도 먹고 사는데 지장 없지만, 그런데 여러분, 저도 예전에 코로나가 막 시작했을 때 기억하십니까? 그때 주가 폭락했을 때도 저도 깡통 차봤습니다. 큰돈 잃어봤고 빚 독촉에도 잠 못 자봤습니다. 그때는 유튜브도 별로 없었고 저 혼자 책 보면서 맨땅에 헤딩했어야 돼요. 그때 다들 바이오주 날라간다고 난리칠 때 저는 오히려 사람들이 집에만 있으니까 택배가 늘겠다 싶어서 제지회사, 골판지 회사에 투자했습니다. 남들이 거들떠보지도 않을 때 저는 그 확신 하나로 제 계좌를 회복했고요. 근데 그 과정이 너무나도 외롭고 고통스러웠어요. 누가 나한테 지금이 바닥이라고 한마디만 해줬으면. 그리고 골판지 회사, 제지회사가 한둘입니까? 그 회사들을 제가 분석하고 찾는데 너무나도 힘들었어요. 제가 그때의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 혼자 끙끙 앓고 계신 주주님들 마음 너무나 잘 압니다. 혼자 하면 외롭습니다. 잘못된 판단하기 당연히 쉽죠. 제가 여러분들의 선생님 되어드리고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선 이유고요. 꼭 도움을 드릴 테니까 우리 한번 함께 해보자고요. 자, 그리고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의리 있는 구독자님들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삼미금속도 좋지만 이건 이미 많이 올랐잖아요. 대응의 영역입니다. 하지만 지금 바닥에서 막 출발하는 종목 하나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SMR 관련주입니다. SMR 하면 다들 원전주 생각하시죠? 아닙니다. 제가 가져온 건 이번엔 보안 관련주고요. 원전과 SMR의 가장 큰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원전은 물리적 보안이 중요하지만 SMR은 AI로 원격 제어하기 때문에 사이버 보안이 생명입니다. 미국과 EU에서도 지금 보안 규제를 법제화하고 있고 군사기지나 데이터 센터가 필수적으로 들어갑니다. 차트를 제가 봤을 때는 바닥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하락형 매집이 끝났습니다. 삼미금속 7,000원대의 모습과 굉장히 유사하고요. 이제 에너지가 응축돼서 폭발하기 직전입니다. 이거 하나만 잘 잡아놓아도 올해 농사는 끝납니다. 자, 이 히든 종목 궁금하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단에 제 번호 있죠. 010-6890-3070. 제 번호로 간단하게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삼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내일 아침 대응 전략과 이 히든 종목 리포트까지 제가 싹 다 챙겨드려서 답장 드릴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거고요. 제가 무료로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는 것도 여러분들 가만히 그냥 차트만 보시면서 대응하지 마시고 제가 보내드리는 대응 전략 보시고서 도움 받으실 분들 받으셨으면 좋겠고, 대신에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다 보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차트를 복귀하고 분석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삼미금속 2만원 3만원 날아가시는 거 보고 나서 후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보내드리는 대응 전략만이라도 꼭 받아보셔서 내일장 대응 확실하게 하셔서 수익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간단하게 그냥 삼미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대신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다 보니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삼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내일 아침에 제가 대응 전략 같이 단체 문자를 통해서 구독자님들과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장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대응 전략이 여러분들의 투자를 성공으로 이끄는 나침반이 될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성공투자 파트너 주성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